뭐야, 지하라지?
살인마가 사줬다.
그래서 이 호킨스 언제 없어져?
그러게.
다음 주에 없어지나?
곧 없어지지 않을까? 불토다.
와우.
와. 뭐야. 기본음인데, 이거?
어, 깜짝이야.
제발, 제발. 큰일 났다, 준구다.
<gasps>
너가 깬 줄 안다, 너가 깬 줄 안다. 아니다, 아니다, 내가 깬 걸 안다. 와!
지하 1층이야?
아니, 어.
와, 으아.
와, 어떡해, 어떡해. 판살록 되고 있어. 얘 너무 잘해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판살록해, 판살록해.
욕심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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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심. 아! 어, 나이스! 욕심부리기 잘했어. 아. 미안해, 미안해.
어그로야, 계속?
아니, 아니, 아, 모르겠어.
나한테 와! 나한테 와! 나한테 온다고!
루블인가 보네?
어, 르블이야. 살았어.
아! 아, 형, 제발 왜 그래? 아, 진짜
와우.
나이스.
미치겠네. 아, 왜 이래. 그만 쫓아와. 이건 죽었다.
살았는데?
어? 알았는데? <laughs>
어! 이때 넘어가, 이때 넘어가, 이때 넘어가.
와우.
얘도 안 와?
아, 진짜 형 왜 그래. 정말 미안해.
1층이야?
아직 1층이야. 아, 진짜 미치겠다. 그만 쫓아와.
어그로 못 가잖아, 저것 때문에.
아, 진짜 형 왜 그래. 정말 나 진짜 나도 발전기. 나이스. 안 내리길 잘했다.
이거,
아, 정말 미쳤나봐. 왜 그래? <laughs> 나한테 왜 그러냐고.
어, 여기 발전기가 없네?
아, 있어요, 하나.
아,
1인 발전기.
1인? 아, 그럼.
네, 1인.
제발 정말 그러지 마. 제발.
방수지 개색제.
아, 오지 마. 아, 진짜 형 왜 그러냐니까. 우리 좋았잖아.
한 명만 노린다.
미리 내려, 몰라.
그래, 판자 다 내려. 판자 다 써.
내려. 어, 잘하면,
아, 씨. 미치겠다.
이거 한 방도 있을 각인데.
이건 걸리면 그냥 이거 손절해야 돼. <gasps> 죽었다! 아! 대화 썼어! 아!
아, 진짜 잘했는데.
아, 나 진짜 너무 세.
진짜 하나만 노린다. 이거 너무,
어, 아까부터 준구가 되게 집념이 강하네.
집착자는 난데 딴 사람한테 집착을 해.
앞에 있어?
아니, 딴 데 갔어.
딴 데 갔어?
일로 오는 것 같은데?
심장 소리가 되게, 아, 지금 다시 가까워진다. 멀어졌었는데 거의 안 들릴 정도로 멀어졌다가, 어? 지금 아예 안 들려.
이거 90%.
이쪽이야, 내 쪽이야.
나 문 바로 앞이야, 그리고.
어, 다시 갔다. 여기, 이쪽에 있다.
나한테, 오- 나한테 오는 느낌. 이거 99.
나한테 돌릴 쪽에서,
아, 지금 돌아왔다.
아이고, 돌려버렸네.
근데 아직 안 들려, 심장 소리.
어, 나한테 왔다. 어, 갔다.
<laughs>
멜로디가 열겠지?
여기 있는,
나한테 없어.
내 쪽에 있는, 내 쪽에 있어.
어, 살려 가는 중, 살려 가는 중, 살려 가는 중.
나한테 왔어.
아, 수지야, 미안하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준구라 무섭긴 해.
문 땄다, 여기. 엘로디가 문 땄음.
아, 웃겨.
어디야?
나는 일단 스텔스에서
와, 나 죽었다, 이거. 아, 씨.
음. 문 쪽이야? 문 쪽이에요?
문 몇 퍼야?
이거 문 한 45% 정도밖에 못 땄음.
엘로디 발견해가지고 부수고 다시 나한테. 아, 왜 나 있을 때만 캠핑하는 건데?
어, 온다! 갔다.
지금,
어, 치치.
엘로디가 딴 문 쪽으로 달리면 될 듯?
어, 가고 있어. 아이고. 어, 판자위, 판자위, 판자위. 나한테 왔어, 나한테. 어,
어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어, 얘 불굴인가봐.
아, 아.
혼자 일어났어.
아, 그런가 같아.
아, 근데 문이 지금 벌써 따져가지고.
어, 그쪽 문을 따는 게 나을 것 같아, 차라리.
아니, 좀 따져 있어.
네, 빠졌어요.
아, 따져줬어? 얘 이쪽 문 지키고 있어, 지금.
아이, 뭐,
이거 가야 돼, 가야 돼. 나 판정이라서 얘, 나 그냥 그 뭐지? 성큰사 시킬 그거 같아.
아, 제발 들어라.
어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안 돼.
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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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우리 살아, 우리 살아, 우리는 살아, 우리는 살아, 우리는 살아, 우리는 살아. <laughs> 와, 미쳤다.
절제다, 절제다.
야, <laughs> 대박.
와,
나갔다. 오, 나간다. 어떻게 나가지? 어떻게
강순이
와.
나갔어, 이거?
진짜.
야, 나 발전기 목표 점수 0이야. <laughs>
야, 강순이 미쳤다, 진짜.
아, 어.
어, 어떻게 살렸어, 이거?
와, 대박.